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오늘은 심경부주 스물여덟 번째에 실려있는 어아소욕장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맹자와 어도와 소욕야며 웅장도 여가 소욕냐 언마는 이자를 불가득겸인된 사어이치능장자야로리라. 생여가 소욕냐며 의여가 소욕냐 연마는 이자불가득겸인된 사생이 지의자야로리다. 생여가 소욕이 엄마는 소욕이 유심어 생자라고로 부리구등야하며 사여 아소악은 많은 소유심어 사자라. 고한유소 불피아니라 여사인지 소욕이 막심어생이면 즉범가이 이득생자를 하불용야며 사인지소이 막심어사자면 즉범가이 피환자 은하불리하여 유시즉생이 유불용야며 유시라 즉가이 피환이 유불이아니라. 시고로 소욕이 유심어 생자하며 소학이 유심어 사자한 하니 비독 현자 유시심냐니라.
인계유지연만은 현자는 물상이니라. 일단사와 일두갱을 득지즉생하고 오불득즉사라도 호이어지면 행도진도 불수하며 축이어지면 거린도 인, 거린도 불설량이라. 만종적 불변 예의수지하나니 만종이 의아가하가 일이요. 위궁실지미와 처첩지봉과 소식 이궁핍자 드가여 인저 향이신사이 불수하라가 금이궁실지미하야 위지하며 향이신사이 불수라가 금위처첩지봉이 하야 위지하며 향이신사이 불수라가 금이소식 궁핍자드가 이위지하나니 시역불가이호와 차지 위실기본심이니라. 아, 여기 깔 지자가 어, 빠졌네요. 지자를 하나 더 어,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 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에 가다가 한 개가 어, 나중에 보면서 어, 찾아서 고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잘못된 데가 하나 있었는데, 에, 맹자가 말하기를, 음, 맹자왈, 맹자가 말하기를 어물도 어, 고기도 고기도 내가 그 먹고자 원하는 바, 하고자 하는 바요.
또 웅장, 웅장 곰발바닥이네요. 그 곰발바닥 또한 내가 원하는 바이다, 하고자 하는 바이다, 바이지만 이 두 가지가, 두 가지를 다 겸해서 얻을 수가 어, 없을진데, 없을진데는 그보다 어, 조금 음, 덜한 가치가 덜 나가는 음, 고기를 버리고 생선을 버리고 곰 발바닥을 음, 취하겠다. 취하겠다. 그것도 삶도, 사는 것도 내가 원하는 바요, 원하는 바요. 또 의도, 의리도 내 또한 내가 원하는 바이다. 바이지만 이 두 가지를 갖다가 겸할 수가 없다면은, 겸할 수가 없을진데는, 없었다면은 생을 갖다가 버리고 삶을 버리고 의를 취하겠다. 그러니까 죽고도 죽 사람이 죽는 한이 있어도 나는 의리를 지키겠다. 이런 내용이네요. 그리고 사는 것도 생도 내가 원하는 바이지만, 원하는 바이지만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보다, 원하는 것이 사는 것보다, 삶보다 더 심한 것이 있겠는가? 심한 것이 있다. 심한 것이 있다. 그러므로 어, 삶을 갖다가 음, 구차히 사는 것을 생을 구차히 얻으려고 하지 않는 것이며, 하지 않는 것이며, 또 죽음도 내가 싫어하는 바, 내가 싫어할 오자요. 어, 악할 낙자인데 이때는 싫어하다 할 때는 오자로 읽습니다. 싫어할 오. 내가 싫어한 바이지만, 싫어하는 바이지만 싫어하는 것이, 싫어하는 바가 죽음보다 또 더 심한 것이 있다. 싫어하는 것이 죽는 것보다 더 심한 것이 있다. 그러므로 환란을 갖다, 한 근심한 걱정한 환란을 갖다가 어, 피할 피자, 요게 책받침이 붙은 글자입니다. 피할, 피하지 않는 바가, 피하지 않는 바가 있는 것이다. 에, 가령 여사는 가령 사람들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 그 원하는 음, 바가 사는 것보다 사는 것보다 심한 것이 없다면, 심한 것이 없다면은, 즉 어, 모든 무릇 모든 삶을 갖다가 어, 삶을 얻을 수 있는, 삶을 얻을 수 있는 어, 방법을 갖다가 얻을 수 있는 것을 어찌 사용하지 않겠는가, 쓰지 않겠는가. 또 가령 또 가령 사람이 싫어하는 바, 싫어하는 것이 그 막시머사다, 막시머사다. 죽음보다 더 심한 것이 없어. 심한 것이 없다면 그 모든, 모든 그 환란, 환란을 갖다가 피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방법을 갖다가 또 어찌 그것을 하지 않겠는가, 쓰지 않겠는가. 이 때문에 이로 말미암아서 살 수 있는데도, 이 때문에 살 수 있는데도 그것을 갖다가 방법을 쓰지 않음이, 쓰지 않음이 있으며, 이 때문에 또, 음, 음, 화를 갖다가 이 때문에 그 피화, 피환란을, 화를 피할 수 있는데도, 있는데도 하지 않는 것은, 하지 않음이 있는 것이다. 시고로 이름으로 원하는 바가, 내가 하고자 하는 바가 삶보다, 사는 것보다 더 심한 것이 있으며, 또 싫어하는 바, 내가 싫어하는 바가 죽는 것보다 싫어하는 것이 있다. 죽으시면 죽었지, 그거 안 하는 것, 그것은 싫다. 이런 것이 있고, 내가 음, 삶보다, 삶보다 더 심한 것은 그 걱정 피하고 싶은, 혼란은 피하고 싶은 것이 그 피해도, 피할 수 있는데도 피하지 않는 것은 그 삶보다 더 심한 것이 없다. 이런 얘기가 되네요. 그러면 싫어하는 바가 지금 다만 싫어하는 바가 죽음보다 더 심한 것이 있으니, 다만 오직 그 현자, 어진 자만이 이런 마음이, 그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요. 아니요. 또 사람들이 모두, 어, 그것을 갖다 가지고 있건만은, 그것을 가지고 있건만은 현자는, 어진 자는 그것을 갖다가, 이것을 갖다가 이 잃지 않을 뿐이다. 잃지 않을 뿐이다. 말물잔에 아닐 뿐이다. 근데 한 그릇 일단사, 한 그릇의 밥과 또 한 그릇 일두갱, 국갱자요. 한 말에 한 그릇에 국을 얻으면, 국을 얻으면은, 그 국을 얻으면은, 음, 살고, 얻으면은 살고, 한 그릇에 밥 한, 밥 한 그릇과 국 한 그릇을 얻어서 먹게 되면은 살고, 또 그것을 얻지 못한다면은, 얻지 못한다면 죽는다.
배고파서 죽게 되니 얻지 못한 좀 얻지 못하면 죽더라도 죽더라도 혀를 차고 꾸짖고, 이거는 꾸짖을 호자네요. 혀를 차고 꾸짖으면서 그것을 갖다가 주면은, 야 임마 니 왜 그래, 뭐 어떤 놈이 그 밥 한 끼도 어쩌고 저쩌고 꾸짖어 가면서 그 사람을 나무래 가면서 그냥 꼬마 잘 곱실이 주면 될 낀데 나무래 가면서 그걸 주게 된다면은 행도지인 불수라, 길 가는 사람도 길 가는 사람도 그것을 받지 않을 것이다. 더러워서 안 받는다 이 말이죠. 그냥 곱실이 주면 될 건데 그 한 그 밥 한 그릇 어떤 사람 술 한 잔 사주면서 하, 뭐 온갖 그 뭐 베푸는 걸 다 하는 것처럼 자기 아니면 안 되는 것처럼 그 한 잔 사주면서 하는 음, 들어 그런 사람도 막 자주 있진 않았지만 간혹 있는데, 이럴 때는 참 술 얻어 먹어도 술 한 잔 먹어도 별로 기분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발로 갖고 차면서, 이게 찰 축자인데 그 발로 가서 추, 차면서 그것을 주게 되진다면 무슨 음식을 주든지 예를 들어 뭐 돈을 주든지 뭘 주든지 간에 그렇게 발로 툭 차서 어, 이거 해, 니 해라 하고 준다면은 거린도 거지도 거지도 그 좋게 여기지 않을 설자네요. 좋게 여기지 않는다. 그런데 만종인, 만종은 많은 곡식이라고 많은 종자라고 많은 것을, 많은 것의 녹봉, 많은 녹봉, 만종은 녹봉인데 많은 녹봉을 갖다가 받으면서 그걸 갖다가 예의를 갖다가 분별하지 않고, 분별하지 않고 그것을 갖다가 받으니 이게 받아야 옳을 것인지 아니면 뇌물인지 아니면 그, 그분, 그 사람이 주는 사람이 그 옳지 않은 방법으로 얻은 것을 내한테 준다고 하는 것, 이런 것을 갖다 분별하고 받아야 되는데 분별하지도 않고 만약에 받으면은 만종의 녹이라도 얼마만큼 많은 녹이라도 나에게, 나에게, 나한테 무슨 그 더할 것이냐, 보탬이 되겠는가, 있겠는가. 근데 궁실지미, 궁실은 음, 그러니까 조정이네요. 궁실의 그 아름다움과, 궁실의 아름다움과 또 처첩의 이 받뜸, 처나 첩의 갖다 첩을 봉양하는 것, 봉양하는 것도 내가 알고 있는 바이지만은, 음, 내가 이미 알고 있는, 알고 또 그 지내는 것이 궁핍해, 궁핍한 자가 궁핍한 자가 나를 갖다가 나를 갖다가 나한테 얻은 것을 갖다가 고맙게 그 여김을 위해서일 것이다. 지난번에 이 향자는 그, 그 향할 향자와 같이 쓰네요. 지난번에 접대. 그 지난번에는 자신의 그 죽음, 자신의 죽음을 갖다가 위해서는 자기는 죽었어도 죽었어도 그것을 갖다가 받지 않았어요. 또 다른 어, 개인적인 내 개인적인 일을 했을 때 누가 무엇을 죽으면 불미스럽고 안 그리고 예의가 않은 것을 주게 되지만은 죽어도 나는 그것을 받지 않다가, 그래서 공실하고 그 집하고 공실 집하고 그 집안의 일과 또 집안의 그 아름다움을 갖다 위해서는, 궁실의 그 아름다움을 위해서는 이것을 갖다가 예의를 가리지 않고, 이것을 갖다 예의를 가지지 않고 어 그것을 받았어. 위지는 하다는, 그것을 하다는 얘기는 예의를 가지, 가리지 않고 궁실의 그 집안의 아름다움을 위해서, 좋게 하기 위해서, 음, 뭐, 그건 탈 없이 그냥 하기 위해서, 집안을 잘 살기 위해서 그것을 받아놓고는 하면, 또 지난번에는 또 죽음을 위해서는 죽어도 그것을 갖다가 받지 않았는데, 의리를 생각해서 예의가 아닌 것은 받지 않았는데, 그 지금은 처와 첩을 봉양하기 위해서, 첩을 첩을, 처와 첩을 받들기 위해서는 또 그것을 갖다가 받았네요. 받았으며, 또 지난번에는 자신이 죽음을 위해서, 자신의 죽음을 위해서, 자신의 죽음을 위해서는 어, 또 받지 않았어요. 받지 않다가 지금은 이제는 알고 있는 바, 그 자신, 그 자기가 알고 있는 바, 궁핍한 자가, 궁핍한 가난하고 힘든 어려운 자가 나를 갖다가 고맙게 여겨서, 어, 고맙게 여김을 위하여 또 이것을 받았네요. 받아서 그것을 갖다 그 사람한테 주기 위해서 그랬던가 아마 그럴 것 같네요. 그러니 이 또한, 이 또한 그것을 갖다 그만둘 수 없는 것이겠는가? 그만둘 수 없는 것인가? 이것을 일러서 그 본심을 잃었다고 하는 것이다. 어느 때는 예의가 아닌 것을, 예의가 아니고 옳은 것이 아닌 것, 그런 것을 받지 않다가, 받지 않다가 궁실에 그 집안의 살림을 위해서 또는 처와 첩을, 처첩을 또 봉양하고, 아니면은 또 자식들을 위해서, 모든 가정을 위해서는 그것을 갖다가 할 수 없이 받았다. 받아서 쓰는 것, 이것을 갖다가 본심을 잃었다는 고 하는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 이런 일이 우리가 일상을, 내가 이건 참 좋아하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 에, 저도 막, 어, 이런 좋은 위치나 어, 그런 고위직이나 이런 직에 안 있어봐서 잘 모르지만, 우리가 일상을 사는 사사로운 일에서도 어, 술 한 잔 아니면은 뭐 그냥 또 밥 한 그릇 아니면은 남한테 뭐 어떤 그 베풀거나 또 받을 때 이런 것을 많이 좀 참작을 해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은 실제로 좋게 하지만은 실제로 행하는 것은 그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또 가정을 위해서 또 뭐 뭔가 내 그 생활을 위해서 욕심이 그것을 갖다가 버릴 수가 없는 경우가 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려고 애를 쓰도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에, 원주의 주자가 왈 본신위 수호지심이고 언삼자는 신외물이니 기득실이 비생사위 신경하야 향위 신사는 유불긍 수하고 호치지식은 금내위 삼자이 수물의 이지 만종이니 시기불가이지 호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자가 아, 말씀하셨습니다. 본심은 본심은 그 수호하는 지심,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을 갖다가 이루는 것이고, 본래 마음은 또 이 세 가지를, 세 가지를, 세 가지는 몸의 바깥에 있는 물건, 외물이 되니, 외물이니, 이, 그것을 갖다가 얻고 잃고 득실에, 득실이 또 생사에, 득실과 득실이 생사에 죽고 사는데 비교해서, 비유해서 매우 그거는 가벼운 것이다. 외물에, 외물로서 얻고 뭐 잃는 것, 이거는 죽고 사는 거에 비해서는 매우 가벼운 것인데, 죽는 것보다는 영 가벼운 것이죠. 그런데 지난번에 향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음, 향할 향자와 같이 지난번에 자신의 죽음을 위해서 오히려, 오히려 그 꾸짖고, 꾸짖고 또 발로 밟아서, 발로 차면서 주는 음식은, 음식을 먹으려고 받으려고 하지 않다가, 않다가 지금은 그 세 가지, 세 가지가, 세 가지를 위해서는, 세 가지를 위해서는 예의가 없는, 예의가 없는 만종의 많은 그 녹봉을, 녹봉을 받으니, 받으니 이것이 어찌, 이 어찌 그만둘 수 없는 것이겠는가? 그만둘 수 없, 없는 것이겠는가? 개수지심인, 개수지심은 인소의 고유이나 연역능 결사, 결사생의 위박지제이니, 제한이 이불면 개풍약의 안연안지시에 시이로 군자 불가 경각하야 이불성찰의 사언이니라. 이것이, 이것은 부끄러워하는 마음, 이거는 대개 부끄러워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마음은 사람이 본래 고유하게 가지고 있는 것, 고유한 것이나 혹은, 그러나 혹은 그것이 위태롭고 급박할 때, 급박할 즈음에, 급박할 즈음에는 음, 죽고 사는 것, 사생결단을 하는 것, 죽고 사는 것, 사생결단을 하면서도, 결단하면서도 그것을 갖다가 편안하고, 편안할 때에 풍약, 풍은 풍부하고 약은 적은 것, 많고 적음을 갖다가 음, 계획한 걸, 따짐을 면치 못한다. 이때에 시로, 이때에 군자가, 군자는, 군자는 경각이네, 경각. 잠시, 잠깐 사이, 잠시라도 이것을 갖다가 음, 살피지 않으면, 살피지 않으면 불가하다. 안 되는 것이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